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요, 지난번 저는 에스더 일 장을 설교했습니다. 우리는 에스더 일 장에서요, 아하수에로 왕은 자신이 왕이 된 지 삼 년 만에 백이십칠 도의 방백들과 모든 신복들을 수산궁으로 불러서요, 큰 잔치를 벌였습니다. 영화로운 나라의 부요함과 그 나라 페르시아 위엄을 자랑하기 위해서요, 성대한 자리를, 잔치를 열었고요. 잔치에서 술에 취한 그는 왕후 와시디의 외모를 자랑하고 싶어서 잘 차려, 어, 잘 차려진 잔치상에 나아오라고 명령합니다. 왜냐하면요, 왕의 총애를 받는 왕후가 등장함으로 페르시아 제국의 일치 단결을 결의하고 잔치의 대미를 장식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왕후 와시디는요, 이를 거절하고 말았습니다. 화룡점정, 즉 마지막 눈동, 눈동자만 그려 넣으면 그림이 완성될 수 있는데요. 그 화룡점정, 눈동자가 될 수 있는 왕후의 출연이 거절되고 말았습니다. 수많은 신하들과 군중 앞에서 왕의 체면은 정말 종이 구겨지듯이 구겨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잔치 분위기는요, 곧 초상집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로 인해 그녀는요, 왕후 자리에서 폐위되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서 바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 즉 우리들을 위하여 끊임없이 일하고 계심을 보게 되었다라고 알게 된 사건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이어서 일 장의 말씀을 받아서 어, 그 후에라는 말로 왕후 와시디가 폐위된 사건과 자연스럽게 연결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읽진 않았지만요, 십육 절의 말씀을 보면 아하수에로 왕 칠 년에 에스더가 왕후가 됩니다. 와시디는요, 아하수에로 왕 삼 년에 폐위되었기 때문에 사 년이라는 공백 기간이 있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에스더서는, 어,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지 않지만요, 어, 역사서를 보면요, 아하수에로 왕은 그리스군과 살라미스 해전 및 플라타이아 평저, 아, 평원전쟁의 원정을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길 줄 알았던 그 전쟁에서요, 참패를 당하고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에스더를 왕으로 맞이한 것입니다. 본문 일 절을 보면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의 노가 그침에 와시드와, 아, 와시드와 그가 행한 일과 그에 대하여 내린 조서를 생각하거늘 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은요, 그의 노가 가라앉자 와시디를 그리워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요, 자신만만하게 떠났던 원정에서 크게 참패하고 돌아왔고요, 그 참패한 자기를 반겨야 할 왕후가 그 자리에 없었기 때문에.
그뿐만 아니, 아닙니다. 전쟁에서 패했기 때문에요, 나라 전체는 약간 어수선한 분위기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아하수에로 왕은요, 그녀를 그리워합니다. 그러면서 그가 내렸던 조, 조서를요, 다시 한번 생각하게, 생각합니다. 히브리 원어를 보면요, 조서를 내리다라는 동사의 원어는요, 수동태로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것을 자세히 살펴보면 왕이 내린 조서는 왕이 자발적으로 또 독단적으로 결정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즉 자신의 뜻으로 내린 결정이 아니었음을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왕이 승인했을지라도 술김에 또는 상황에 따라 아니면 대신들의 적극적인 권유에 의해 분위기상 떠밀렸을 가능성이 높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자신이 승인할지라도, 승인했을지라도 왕후의 폐해를 부추겼던 신하들에게 그 화살이 돌아올 것을 알았던 신하들은요, 왕에게 다시금 전언을 합니다. 삼 절과 사 절입니다. 우리 함께 아, 볼까요? 전국 각 지방의 관리를 명령하여 아리따운 처녀를 다 도성 수산으로 모아 후궁으로 들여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의 손에 맡겨 그 몸을 정결하게 하는 물품을 주게 하시고 왕의 눈에 아름다운 처녀를 와스디 대신 왕후로 삼으소서 하니 왕이 그 말을 좋게 여겨 그대로 행하니라. 역사가 헤로도투스의 기록에 의하면요, 그리스 군에게 패배한 아하수에로의 왕은요, 침실에서 살해당할까지 향락으로 세월을 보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후궁만 해도 사백 명이 넘게 두고 매일 밤을 술과 향락으로 세월을 보냈다라고 역사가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그를 잘 알고 있던 신하들은요, 자기에게 돌릴 활을 가장 아름다운 왕후를 새롭게 선발함으로써 왕의 기분을 맞추기 시작합니다. 당신이 자랑하려 했던 왕후 와스디보다 더 아름다운 왕후를 뽑는다면 당신, 이 나라의 왕의 위상은 더욱 커질 것이다 라고 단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간, 단언은요, 아하수에로의 왕에게 굉장히 달콤하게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아하수에로 왕은요, 좋게 여겼습니다. 신하들이 말한 그 일을 그대로 행할 것이다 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전역에서 내놓으라는 처녀들을 저마다, 아, 처녀들을 불러들이기로 합니다. 많은 처녀들은 왕후가 될 것이라는 꿈을 안고 수산궁으로 몰려들었습니다. 그때 포로로 잡혔던, 아, 잡혀왔다가 귀환하지 않고 있던 유대인들 중에 에스더도 왕궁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에스더는 누가 봐도 용모가 참으로 곱고 아름다운 여자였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에스더는요, 어린 시절 유대인 부모를 잃고 바벨론 포로 시절에 이 이방 땅으로 잡혀온 사촌지간인 모르드개에 의해서 딸처럼 양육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와 같은 모르드개는요, 그 명석함으로 인하여 페르시아 왕궁의 한 관직에서 일하게 됩니다. 추후에 이 모르드개에서 살펴보실 것이, 볼 것이지만요, 그는 이스라엘 사람 중에서도 굉장히 영향력 있었던 사람이라고 합니다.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인물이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회복을 꿈꾸던 자들 중 한 사람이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팔 절에 보면 에스더가 수산궁에 들어간 것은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이 없었습니다. 또한 양육한 모르드개의 뜻도 아니었습니다. 팔 절입니다. 왕의 조서와 명령이 반포됨에 처녀들이 도산 수상에 많이 모여 헤개의 수하에 나아갈 때 에스더도 왕궁으로 이끌려 가서 궁녀를 주관한 헤개의 수하에 속하니라. 왕의 조서와 명령이 반포다, 반포된 후에요, 에스더도 왕궁으로 이끌려 가게 갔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바로 자신의 뜻이 아닌 타의로 아하수에로 왕에게 나아갔던 것입니다. 궁에 들어가 왕궁의 후보자가 된 에스더는요, 실무 책임자인 헤개라는 내시의 수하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후보자들에게 정한 법에 따라 왕을 알현하기 전 일 년 동안 자신의 몸을 정결하게, 곧 깨끗하게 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실무자인 헤개가 에스더를 좋게 보았다라고 오늘 팔 절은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녀에게 은혜를 베풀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 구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을까요? 헤개가 이 처녀를 좋게 보고 은혜를 베풀어 몸을 정결하게 할 물품과 일용품을 주며 또 왕궁에 의뢰주는 일곱 궁녀를 주고 에스더와 그 궁녀들을 후궁 아름다운 처소로 옮겼다. 왕후 선발의 모든 실무 책임을 가지고 있었던 내시 헤개가 왜 에스더를 좋게 보았는지, 그래서 왜 그녀에게 은혜를 베풀었는지 자세하게 성경은 설명하고 있진 않지만요. 원어를 보면요, 본문에서 사용한 은혜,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있는 헤세드, 즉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값없이 주신 선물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단어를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왜 에스더가 단 한 번도 언급하지 않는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 삶 가운데 적극적으로 개입하시고 일하시는지, 그의 손길이 어떠한지를 볼 수 있는 성경인 것입니다. 에스더를 살펴보면요, 우리는 한 가지 특이한 점을 발견할 수 있다라고 저번 설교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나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도 잘 들었던, 많이 들었던 하나님이 이르시되와 같은, 어, 말들이 단 한마디도 나오지 않는 성경이 바로 에스더서입니다. 배경은 또 어떻습니까? 유대 지역도 아닙니다. 바로 페르시아입니다. 등장인물로는요, 아하수에로 왕이 등장하고 그는 세상에, 세상 역사적으로 보더라도요, 굉장히 유명한 왕이었어요. 그 왕이 이 성경의 전면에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히려 하나님이 드러나지 않아도요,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이 더욱 도드라지게 드러나는 책이 바로 에스더서임을 우리가 기억하기 원합니다. 오늘 사건도, 오늘 일어난 사건도 그렇습니다. 모든 일들이 어찌 보면 우연한 일처럼 일어난 것 같으나 사실은 모든 상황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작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스더 자신도 나는 원치 않았지만 하나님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통하여 당신의 일을 또한 유대 백성들을 향하신 약속을 성취하신 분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믿길 원합니다. 우리의 전능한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드러내지 않으셔도 우리 모든 상황에 개입하시며 적극적으로 일하여 행하시는 분이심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어제 결혼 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사실 십 주년을 가지면, 아, 십 주년이 되면요, 여러 가지 그렸던 삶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제가 계획했던 삶의 모습을, 어, 어, 상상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어제 저녁 우리는, 어, 이렇게 할 것이다, 이런 계획을 가지고 십 주년을 보낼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건 달리요, 너무나 평범하게 짜장면 한 그릇을 중국집에서 먹고 아이들과 맛있는 디저트를 먹고 집에 들어왔어요. 그리고 평소처럼, 어, 잠에 들기 전에 감사 나눔을 하면서요, 사랑하는 아내와 또 세 자녀, 그리고 주의 자녀, 아, 주의 종으로 부르신 목회자로 살아가면서, 어, 되돌아본 그 십 년의 과정들을 보면 나의 계획과는 정말 하나도 맞지 않는 삶을 보게 됐지만 하나님은 나의 그 삶 가운데 일하셨던 그 순간들을 되돌아보는 시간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면요, 우리 뜻대로 되지 않은 것이 참으로 많습니다. 성경의 많은 인물들 또한 자신의 뜻 또한 계획이 원대했지만 그렇게 살지 않았던 믿음의 선조들이 많았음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의 말씀을 보면요, 사도 바울은 일 차 전도여행을 통해 갖게 된 아시아 사람들에 대한 전도의 열정이 가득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이들은 우상숭배와 마술과 음행에 빠져 있었던 자들이었기 때문에 바울은 그들을 돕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었습니다. 무시아에 이른 바울은요, 흑해 바로 밑쪽인 비두니아로 가고자 했어요. 바울은 결코 뒤로 물러설 줄 모르는 불굴의 투사처럼 안 되면 되게 하라, 막힌 길도 뚫고, 뚫고 지나가리라 라고 외치며 계속해서 아시아에게 전도하길 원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를 원했습니다. 계속해서 도전했습니다. 그런데요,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성령이 막으셨습니다. 자신 앞을 막아서는 그 상황 앞에서 서 있는 바울의 모습을 우리 함께 상상해 보십시오. 왜 내가 그토록 계획했던 모든 것이 어긋나고 있는 것인가? 왜 계획하고 준비하고 정말 나아가면 나아가리라, 죽으면 죽으리라 라고 믿음으로 나아가려고 했던 자신의 모습 앞에 막으시는 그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을까요? 아니면 답답한 상황 가운데 있진 않았을까요? 이렇게 답답한 마음으로 몸을 뒤척이다 잠에 들었던 사도 바울에게 하나님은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바울은 즉시로 자기의 계획을 내려놓고 마게도냐로 떠났습니다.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는 나를 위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나아갔음을 우리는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성도들은 그냥 넋놓고 있으면 되는 것입니까? 어차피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실 일인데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많은 믿음의 선조들은요, 자신의 삶 가운데 자신의 계획한 것이 아니라 할지라도 그들은 하나님을 믿고 그가 인도하시는 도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곳으로 나아갔음을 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랬습니다. 이삭이 그랬습니다. 요셉이 그러했습니다. 다윗이 그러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주어진 상황에서 신실한 모습으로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우리를 우리가 계획한 것보다 더 좋은 곳으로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믿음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살펴본 에스더도 그랬습니다. 구 절의 말씀을 우리 어, 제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헤개가 이 처녀를 좋게 보고 은혜를 베풀어 몸을 정결하게 할 물품과 일용품을 곧 주며 또 왕궁에서 의뢰주는 일곱 궁녀를 주고 에스더와 그 궁녀들을 후궁 아름다운 처소로 옮기더라.
헤개가 이 처녀를 좋게 보고 은혜를 베풀어 몸을 정결하게 할 물품과 일용품을 곧 주며 또 왕궁으로 의뢰주는 일곱 궁녀를 주고 에스더를 그 궁녀들과 함께 아름다운 처소로 옮겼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 어, 개역개정이 조금, 어, 번역됨에 있어서 좀 몇 가지 오류가 있었는데요. 킹 제임스 버전을 보면요, 헤개가 에스더를 보고 기뻐했다기보다는 에스더가 헤개를 기쁘게 했다라고 해석하는 것이 더 옳을 것입니다. 그 결과로요, 그녀는 헤개의 은혜를 입게 되고 다른 처녀들보다 몸을 정결케 할 물품과 일용품을 더 빨리 마련했다라고 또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선택된 일곱 궁녀를요, 그녀와 함께 왕궁에서 가장 아름다운 처소로 옮겨줍니다. 여기에, 어, 개역개정에서는 아름다운 처소로 옮겼다라고 하는데요. 영어 버전을 보면요, The best of pla-, 아, the best place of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요, 모르드개의 삼촌 아비하일의 딸, 곧 모르드개가 자기의 딸같이 양육하는 에스더가 차례대로 왕에게 나아갈 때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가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모든, 모든 보는 자에게 사랑을 받더라. 모든, 아, 모든 보는 자에게 사랑을 받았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앞부분에 보니 내시 헤개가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 내용은요, 왕에게 나아갈 때 후보자들을 자신들을 더 아름답게 보이기 위해서 왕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 모든 것을 요구할 수 있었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처녀가 왕에게 나아갈 때에는 그가 구하는 것을 다 주어 후궁에게 왕궁으로 가지고 가게 하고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신의 모습을 더 화려하고 아름답게 보이기 위해서는, 보일 수 있다면 그들이 구하는 모든 것들을 다 줄 수 있고 받을 수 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에스더는 그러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다른 후보들처럼 도에, 도에 지나치지 않게 사치하지 아니함으로 그저 헤개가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은 그 모습을 아름답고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육 절로 십팔 절의 모습을 볼까요? 아하수에로 왕의 제칠 년 시월 곧 데베드월에 에스더가 왕궁에 인도되어 들어가서 왕 앞에 나가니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 사랑함으로 그가 모든 처녀보다 왕 앞에 더 은총을 얻은지라. 왕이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은 후에 왕이 크게 잔치를 베푸니 이는 에스더를 위한 잔치라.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고 또 각 지방의 세금을 면제하고 왕의 이름으로 큰 상을 주니라. 아멘. 마침내 에스더는 많은 후보자들을 뒤로하고요, 아하수에로 왕의 왕으로 최종 선발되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일에 대해서도 미리 준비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에스더가 왕으로 낙점받은 과정을 통해 우리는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아하수에로 왕은요, 에스더를 보고 기뻐하며 그 머리에 면류관을 씌우고 왕으로 삼은 후에 에스더를 더 위해 더 큰 잔치를 베풀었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는 이처럼 매우 놀랍습니다. 모르드개의 손에 자란 고아 출신의 한 여인이 대제국의 왕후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비천한 자를 들어 높이 세우고 존귀케 하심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에서 약한 사람들을 들어 강한 사람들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기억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세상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이다. 아멘. 이러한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따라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에스더를 들어 왕비로 삼으신 것과 같이 보잘것없는 우리를 준비하시키시고 훈련시키시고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라 교회를 세우는 일에 사용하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기억하길 원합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려고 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삭을 대신할 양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바로 여호와 이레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내가 계획하지 않는 상황에 또한 환경에 처한다 할지라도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인생의 여정을 이끄시는 하나님을 또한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최고의 기도입니다. 가장 축복의 삶을 살아가는 모습일 것입니다.
오직 주의 목적을 이루고 우리를 사용하시길 원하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